먹이사슬 관계를 보면 그게 정확히 보여요. 아니 질문이요. 예전 선사시대 때 막 공룡이나 저기 호랑이, 늑대, 하이에나들이 막 사람도 잡아먹던데 그건 뭐예요? 천신계에서 죄를 많이 지면 하계에 내려서 그 벌을 받는 거야. 아무리 급수가 높아. 차원이 6차원 존재라도 하계에 내려와서 하차는 자기보다 차원이 낮은 애들한테 잡아먹히는 벌을 받는 거야. 그 죄를 천신계에서 져. 그렇게 업장을 소멸을 해. 여러 가지 경우가 많아. 경우가 굉장히 많아.
음식이라고 하는데.
자, 그럼 본론적으로 다시 이렇게 질문을 해볼게. 그 쥐를 누가 잡아먹어? 고양이과 동물들이 잡아먹어. 약간 큰 저기 포식자들이. 그럼 얘네들이 어떠냐? 급수가 쥐보다는 높은 거야. 그래서 고양이과 동물들이 쥐들을 갖다 어떻게 해요? 심판하는 거야. 심판할 권한이 부여가 돼요. 그러니까 뭘 통해서? 포식을 통해서 잡아먹어요.
먹었잖아 나오지.
그러면 그 위에 여우과 동물이 있고 뭐 이게 있어. 먹이 사슬이 딱 올라가죠. 그러면 그 위에 이제 저기 늑대과, 하이에나과, 뭐 여우과 동물들이 있어. 이게 여우과 동물, 하이에나과 동물, 늑대과 동물이 있어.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? 급수가 높은 거야. 그 밀림의 왕이 누구야? 사자죠. 밀림의 왕이 사자죠. 사장이 밀림에서 급수가 제일 높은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전반적으로 다스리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심판 작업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사자한테 잡아 먹히는 애들은 그 저기 심판 받는 거야. 심판 받는 거야. 이게 사고로 해서 죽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심판 작업. 예전에 어떤 영상이 있었냐면 굉장히 재밌는 영상이에요. 물소가 있는데 암물소가 새끼를 낳고 막 산통을 하고 있는데 사자가 멀리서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거야. 암사자가. 암사자가 멀리서 이렇게 수풀에 있는 거야. 근데 어떻게 되냐? 자, 산통에 이 물소가 해서 엎어져가지고 막 고함을 치르고 있어. 그러면 그 상태로 가서 잡아먹으면 그냥 돼. 근데 어떻게 되냐? 암소는 안 잡아먹어. 암소, 물소는 안 잡아먹어. 안 잡아먹어, 안 잡아먹어. 뭐만 잡아먹어? 새끼 나오자마자 새끼를 물고 가버려. 암사자가. 그리고 저기 어떻게 냐, 어미 소는 절대로 안 건드려. 그런 장면들이 한 번씩 찍혀. 이게 대표적인 법칙. 자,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. 사자가 배고프면 저 덩치가 큰 암소를 갖다가 같이 잡아먹으면 되지. 왜 그 암사자는 암소의 새끼만 낳자마자 그 기다렸다 그것만 물고 갈까? 이상하지 않아. 자, 왜 그냐? 이게 법식이야. 이게 어떠냐? 암소는 죄가 없어. 근데 누가 죄가 있어? 그 뱃속에 있는 새끼가 죄가 있는 거야.
얘가 죄가 있는 거야. 그럼 어제 태어나자마자 얘는 어떻게 냐 잡혀 먹힐 운명, 이게 벌을, 이게 우주로부터 벌을 받는 거야. 가끔가다 이상한, 이러면서 이상한 현상도 일어나. 그리고 반대 경우가 있어요. 영양 같은 애들은 새끼를 이렇게 숨겨놔. 그럼 사자들이 나중에 영양을 새끼를 갖다 발견했는데 안 잡아먹는 경우가 발생해요. 대부분 다 잡아먹는데 안 잡아먹고 풀어주는 일들이 발생해요. 이게 사슴과 동물 애들. 자, 왜 그냐? 얘는 죽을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사자가 그걸 알아. 사자도 영이 발달했기 때문에 얘, 이 새끼는 잡아먹으면 안 된다는 걸 알아. 그래서 그냥 풀어주는 거야. 풀어줘. 이상한 일들이 발생해. 사자들을 관찰하면 사자가 영물이야. 사자들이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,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해. 왜? 얘네들이 영적인 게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죽여야 할 애와 죽여서는 안 될 애들을 얘는 구분할 줄 아는 거야. 그래서 그런 이상한 일들이 카메라에 찍혀, 한 번씩. 이게 왜 그냐? 이게 우주 법칙 일이거든. 우주 법칙, 우주 법칙. 이상하죠? 암소가 막 산통을 하면 암소가 그냥 통째로 엎어져 있어서 도망도 못 가. 그거 잡아먹으면 되지. 암소는 안 건들고 가만히 지키고 있어. 새끼가 나올 때까지 계속 지키고 있어. 암사자가. 그러다 새끼가 나오자마자 몰래 뒤에 가서 개를 딱 물고 그냥 도망을 가버려. 그거 잡아먹어, 얘는. 왜? 법식이야. 왜? 어떻게 얘가 벌을 받아야 돼. 새끼가. 태어나자마자 죽을 운명을 타고 난 거야. 죄값을 치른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사자가 저 암소는 죽여서는 안 되는 거야. 알아. 그냥 가만히 놔둔 거야. 이게 새끼는 먹어도 돼. 근데 새끼가 나올 때 기다렸다 물고 가버려서 잡아먹어. 그럼 반대로 그냥 영양 같은 거 이렇게 사슴과 동물 새끼들 이렇게 풀더미에서 이렇게 키워. 그러면 얘들이 잡혀. 사자들한테 잡혀. 그럼 잘 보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? 그 새끼 사자나 어린 사자도 얘들 잡아먹으려고 그래. 그러면 큰 저기 사자들이 있어. 좀 약간 늙은 사자들이. 보통 암사자들이 그걸 관리를 해. 숫자자들은 게을러서 그런 거야. 보통 이게 늙은 암사자들이 그걸 갖다 못 잡아먹게 이렇게 관리해요. 그게 카메라 한 번씩 찍혀. 자, 왜 그냥 얘네들이 이 나이가 이제 짬밥이 있으니까 아는 거야, 암사자들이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? 얘는 잡아먹으면 어떻게 되냐? 우리 가족하고 나한테 안 좋은 일이 발생한다는 걸 알아. 왜? 사자가 영물이야, 얘도. 우리나라에서 호랑이가 영물이죠. 아프리카에서는 사자가 영물이야. 그걸 알아, 얘는. 그 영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죽여서는 안 될 동물들은 절대로 손을 안 대.
그래서 이게 사자들 행동을 보면 얘들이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해. 배고픈데 안 잡아먹어. 안 잡아먹어, 안 잡아먹어. 그런 일들이 가장, 그리고 풀어줘. 풀어줘요, 풀어줘. 어떤 일이 이게 보면 뭐냐면, 보통 이게 나이 어린 사자들이 그냥 저기 새끼들을 사냥을 해. 새끼를 사냥해서 이렇게 막 먹으려고 하면, 그 노인, 저기 좀 이게 어른 사자가 와가서 새끼 사자들 쫓아내고, 그 저기 어디 그냥 그 새끼 사슴을 갖다 사슴 애들 풀어줘. 풀어줘요, 풀어줘. 그런 일들이 한 번씩 카메라에 찍혀. 왜 아는 거야, 그게. 사자들. 근데 나이가 어린 애들은 그걸 잘 모르니까 그런 거야. 얘네들 경험이라는 게 있어. 영적인 경험이 있어요.
이런 게 다
있어요, 있어요.
어디 오셨네. 여기가 없어.
왔다.